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감성 뉴에스엠 파이브 라구나 앞쪽 활대링크를 교환해 보겠습니다. 오형 재상사에서 구매했고요. 명칭은 stabilizer link입니다. 십사 밀리미터 너트와 같이 왔습니다. 너트는 순정이 더 좋아요. 비품이지만 유림테크에서 만든 국내 생산 제품이에요. 팔천구백 원으로 정품 대비 저렴합니다. 십칠 밀리미터 순정 공구입니다. 순정 공구에 연장대를 연결해요. 휠볼트를 살짝 풀어줍니다. 백업합니다. 휠볼트 임팩으로 풀어줍니다. 자석 복스면 휠볼트 빼기 쉽겠네요. 타이어는 바닥에 두고 작게 하나 더 추가합니다. 프랑스 갬성 휠볼트입니다. 활대링크예요. 위아래 너트 두 개 풀어주면 됩니다. 잘 풀리게 더블유디 뿌려주고요. 너트가 특이하게 십육 밀리미터입니다. 잘 안 쓰죠? 연장대를 연결해 풀어요. 임팩을 이용해 풀어줍니다. 로어암을 잡기를 이용해 살짝 들어줄게요. 잡기가 추가로 없으신 분은 활대를 지렛대로 벌린 후 탈거하셔도 됩니다. 올려주니 활대링크가 쉽게 탈거되었어요. 볼 조인트가 힘이 영 없네요.
하부 쪽 너트도 풀어줍니다. 너트 푸는 영상이 없는데 공간이 좁아 flexible ratchet으로 풀었어요. 어떤 방식이든 너트만 잘 풀면 됩니다. 활대링크 탈거되었어요. 신품과 구품 확인해요. 기존 너트는 십육 밀리미터, 신품 너트는 십사 밀리미터입니다. 구품은 볼 조인트가 수명이 다 되어 흐물흐물해요. 신품은 볼 조인트가 탱탱하지요. 신품 활대링크를 장착하겠습니다. 새거라 빡빡하네요. 십사 밀리미터 너트를 체결합니다. 너트는 원래 있던 게 더 좋아요. 스프링 와셔도 있으면 더 좋았을 듯합니다. 임팩의 연장대를 연결해 조여줍니다. 하부측 너트 손으로 걸어주고요. 십사 밀리미터 flexible ratchet으로 조여줍니다. 체결 토크는 십에서 십이 킬로그램 포스미터입니다. 너트 조으다 보면 감이 오실 텐데 적당히 조여주셔요. 상부 너트도 옵셋 렌치로 마지막 조여줍니다. 로어암을 올렸던 잡기 내려줍니다. 조수석 활대링크 교환 방법 아주 간단하죠? 스페어 공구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휠볼트에 이렇게 꼽아서 사용해요. 프랑스 감성의 배려가 아닌가 합니다.
휠볼트 가체결 후 임팩으로 조여줘요. 체결 토크는 구에서 십이 킬로그램 포스 미터예요. 운전석도 같은 방법으로 후딱 교환했습니다. 교환된 앞쪽 활대링크예요. 감도 좋고 잡소리가 사라지네요. 이 부분 볼조인트에서 요철 넘을 때 찌끄덕, 탁 이런 소리가 납니다. 작업 끝나고 아낀 공인비로 일본 라멘 먹으러 왔어요. 가격은 저렴한 삼천구백 원이지만 맛은 고급입니다. 가격이 저렴하여 무인 주문해야 해요. 미소라멘과 돈코츠라멘 플러스 돈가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